예, 오늘 수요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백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걷겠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팔 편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아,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또 함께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트리시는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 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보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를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사십팔 편 이 본문을 가지고요. 제목은 우리 십사 절 말씀에 있는 대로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이다. 이 말씀에 따라서 죽을 때까지, 아니 죽음 그 이후까지, 죽음 그 이후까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예루살렘을 그리워하였고 또 예루살렘을 자랑하였습니다. 구약의 역사를 더듬어 올라가면 이 예루살렘이 있는 이곳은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 했던 산이 있었던 곳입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이곳에 여부스 사람들이 있었던 이곳에 왕궁을 세웠고 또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였습니다. 솔로몬이 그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지만 이미 그 시작은 다윗 때부터지요. 그래서 우리가 다윗의 성 뭐 이렇게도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멸망하여서 이방 나라에 뿔뿔이 흩어지고 포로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예루살렘을 늘 그리워하며 사모했습니다. 이방 포로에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루살렘의 성벽을 건축하고 성전을 지었던 일이지요. 그래서 느헤미야의 지도 아래서 예루살렘의 성벽을 쌓았고 이제 스룹바벨의 지도하에서는 바로 이 성전, 성전을 재건축하는 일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구약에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의 뿌리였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일련의 이야기들입니다. 시편 사십팔 편은 그 예루살렘 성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말하죠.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시온산, 예루살렘 성을 포괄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이 묘사는 쉽게 동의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예수님의 예언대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졌습니다. 지금은 그 성벽만 남아있을 뿐이지요. 특별히 오늘날의 현재의 예루살렘은 어떻습니까? 심각한 정치적인 갈등이 있고 인종적인 갈등이 있고 종교 분쟁이 끊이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이런 현대의 예루살렘과 성경에서 얘기하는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한다, 이런 말씀과 일치하여 보는 것은 참 어울리지 않지요. 맞지 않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구약에서 이야기하는 예루살렘, 특별히 여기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 시온산, 그 예루살렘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지정학적인 그 장소에 제한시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서의 예루살렘을 그토록 강조하는 것은 곧 하나님이 계신 곳을 나타내기 위하여 사용하신 그 시대의 언어일 뿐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오늘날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인 우리들에게도 예루살렘은 있지요. 그 예루살렘은 지정학적인 예루살렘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모하고 자랑스러워해야 할 그 예루살렘은 무엇입니까? 하늘에 있는 성, 하나님의 도성, 그 예루살렘을 이야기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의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있는 곳임을 강조적으로 말하는 것이요. 오늘 우리에게 예루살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도성, 하늘의 예루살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꺼이 땅 위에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파괴하기까지 하셨던 것입니다. 때문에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박해를 받으며 순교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저 아벨에서부터 뭐 후대의 사람들, 무명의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결국은 이 땅에서 박해를 받고 피 흘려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도성에 있다는 거예요. 박해를 받으며 순교한 이들을 십일 장에서 말한 후에 십이 장에서 이 믿음의 사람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그곳을 십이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표면적으로 예루살렘 성의 아름다움을 읽지만 우리가 이 예루살렘 성의 아름다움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계신 하늘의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도성을 바라보고 이 말씀을 적용하고 또한 묵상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모하고 자랑해야 할 곳은 어딘가요? 하늘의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하나님의 도성을 사모하고 자랑해야 하겠습니까? 첫째는 그곳은 위대하신 하나님이 찬양받고 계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서 말하죠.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하나님의 도성에서 앞서간 성도들은, 앞서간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도성, 하늘의 예루살렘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성은 영원히 견고합니다. 팔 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영원히 이것을 견고하게 하시는도다. 하나님이 그곳에서 영원히 찬양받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영원히 찬양할 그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도성, 하늘의 예루살렘을 사모하고 즐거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성은 저와 여러분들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삼 절에서 말하죠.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하나님이 계신 그 하나님의 도성이, 하늘의 예루살렘이 우리의 요새라는 것입니다. 이 요새라는 표현이 뭡니까? 시편에서 자주 언급되는 피난처, 피난처라는 것입니다. 은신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왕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문제와 필요를 다 아시고 또 우리의 문제와 필요를 보호하시고 해결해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온산을 세우셨듯이 우리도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너져가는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셨듯이 무너져가는 우리의 삶도 새로이 짓고 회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시고 보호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기 때문에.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도성을 사모하고 자랑해야 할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강처럼 흘러내리기 때문입니다. 구 절에서 말하죠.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주의 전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도성을 생각할 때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넘쳐나온다. 그 풍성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는 그곳을 우리가 자랑하고 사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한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을 전해야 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후대에 전하라. 그런데 여기 보면 뭐 망대를 살펴보고 시온성을 둘러보면서 성벽의 구조물을 자세히 보라, 이런 이야기가 있지요. 그런데 이 말씀은 건축물이 얼마나 아름답고 화려하냐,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베푸신 그 인자하심이 얼마나 세밀했든지 그것들을 기억하고 되새기고 그것을 후대에 전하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예루살렘에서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그 생명의 은혜들, 하나님의 은사들을 후대에 전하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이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십니다. 십사 절에서 그 고백을 하죠. 여기 십사 절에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여기 죽을 때까지라는 말은 죽음 그 이후에까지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선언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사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원히 하늘의 예루살렘에까지 인도하십니다. 하늘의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이 땅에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도성에서는 일 절에 있는 말씀대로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자리로까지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요. 그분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장차 들어갈 곳이 어딥니까? 우리보다 앞선 하나님을 섬겼던 믿음의 선조들이 있는 그곳, 그 선조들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는 그곳에 우리가 이끌려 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까지 인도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아니 죽음 그 이후에까지 인도하시는 가이드가 되십니다. 가이드, 여행지 가면 가이드 말을 잘 들어야죠. 그래야 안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아니 그 이후에까지 우리의 가이드가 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각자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를 우회로 돌아가게 하지 않으세요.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 길이 정확한 길이고 안전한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목표에까지, 하나님의 도성, 하늘의 예루살렘에 도달하시기까지, 도달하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요새시요, 우리의 가이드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팔 편 이 십사 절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히브리서 십이 장 마지막 절 말씀이 함께 연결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는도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킬 것인가 할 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생각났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흔들리지 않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예루살렘. 이 땅에 사는 나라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흔들려요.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 일어나서 망하기도 하고 세워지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다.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인도해 가신다. 얼마나 귀한 말입니까? 그러므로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즉 은혜를 받자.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도성, 하늘의 예루살렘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리고 그 선물로 주신 그곳에 이르기까지, 죽을 때까지, 아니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순간순간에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리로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구세주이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처럼 더욱 은혜를 받읍시다. 은혜를 사모합시다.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십시다. 우리의 삶을 전폭적으로 맡기고 신뢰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 하나님의 도성에 이르기까지 무한한 은혜와 사랑으로 이끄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겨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짧게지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소개하는 읽는 기도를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막을 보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는 기도를 드리고요. 또 이 기도 후에는 특별히 남금란 권사 위해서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 하늘의 예루살렘을 사모하는 믿음이, 자랑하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천성을 향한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시며 베푸시는 인자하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남금란 권사를 불쌍히 여기시고 건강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백혈구와 혈소판 등 혈액과 관련된 모든 수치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기증받은 그 혈액이, 골수가 잘 자리 잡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은혜교회의 어르신들을 붙들어 주셔서 노년의 우울증과 불안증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 부모님들이 맑은 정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주님 잘 섬기며 천성에 이르도록 영혼과 육신을 지켜주시옵소서. 지금 코로나 백신 접종이 순차적으로 잘 진행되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 땅의 모든 시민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받았사오니 이 은혜를 잘 간직하며 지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붙드시고 지켜주셔서 무엇보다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하나님 나라를 자랑하는 믿음이 견고한 분들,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수요 우리 기도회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또 성도님들의 우리 약한 분들, 연약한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주일에 이렇게 뭐 잘 보이지 않는 분들 여러분들께서 좀 전화나 문자로 함께 좀 격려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